즐겨찾기가 가장 많은 식당 정보 출력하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들어갈게요. 다음은 식당의 정보를 담은 RESTinfo 테이블입니다. Select from RESTinfo 하면은 테이블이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식당 아이디, 식당 이름, 음식 종류, 조회수, 즐겨찾기 수, 주차장 유무, 주소, 그리고 전화번호를 의미합니다. 여기서 요구하는 문제는 RESTinfo 테이블에서 음식 종류별로 즐겨찾기 수가 가장 많은 식당을 찾아서 음식 종류, ID, 식당 이름, 즐겨찾기 수를 조회하는 SQL문 작성해 주세요 써 있습니다. 이때 결과는 음식 종류를 기준으로 내림차순 정렬해 주세요 하네요. 가장 먼저 저희가 할 일은 음식 종류별로 즐겨찾기 수가 가장 많은 곳을 찾아볼게요. 음식 종류, food type, 그 다음에 views인데요. Favorites죠. 종류별로 grouping을 해야 되겠죠. 자, 실행하게 되면 다음과 같은 결과물이 보이는데 한식은 734, 일식은 112입니다. 근데 지금 그룹 food type이 아까 많았던 데에서 이제 grouping을 해가지고 더 이상의 중복은 없지만, 즉 5개의 종류가 딱 잘 나왔는데 여기서 나오는 favorites는 과연 즐겨찾기 수가 가장 많은 숫자일까요? <laughs> 이렇게 하면은 112거든요. 일식이 112인데 한 번 더 처리를 해야 해요. max를 하면 이제서야 가장 고점을 가지고 옵니다. 아까 112에서 max를 넣자 일식은 230으로 바뀝니다. 즉 저희가 구해야 될 것은 음식 종류별로 즐겨찾기 수가 가장 많은 것을 테이블로 정리했고요. 이 행에 있는 이제 이 행을 기준으로 식당 음식의 종류, 그리고 아이디, 식당 이름, 즐겨찾기 수를 조회해 볼 겁니다. 자, 이것은 이제 저희가 찾아야 할 기준점이에요. 기준점은 subquery로 놓겠습니다. 즉, 이제 main query를 사용해서 요거를 가지고 있는 이 요구사항을 정리해 볼 거예요. Select 써서 음식 종류 food type, 그리고 ID, 그리고 식당 이름은 rest name, 그리고 즐겨찾기 수 favorite. 어떤 테이블이냐면 from rest info고요. 그 다음에 조건이 있었죠. Where food type과 favorites가 이 테이블 안에 있는 애들만 가지고 오기로요. 자, 실행해 보겠습니다. In 해서 잘 들어갔고 몇 번째 문제에서 되었냐면 아, 이게 where이 지금 잘못 철자가 들어갔어요. 네, 이제는 맞게 데이터가 보입니다. 지금 정답 먼저, 아, 우선 결과 끝까지 요구사항대로 해볼게요. order by 음식 종류 food type 해서 DESC 하면 정답입니다. 확인했어요. 자, 하나씩 좀 짚어볼게요. Subquery를 넣습니다. 왜? 왜냐하면 음식 종류별로 즐겨찾기 수가 가장 많은 것은 무엇일까? 이 두 개의 열을 정리를 해봤어요. 작은 sub 테이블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테이블과 일치하는 조건을 가진 위 결과물을 가지고 오시오 이거든요. Where절을 써서 내가 A 그리고 B가 이 필터 조건을 가진 subquery 내용물과 일치하는 것들을 가지고 와죠. 한 건데요. 조건이 있습니다. Subquery에서 이렇게 subquery에서 제가 두 가지 column을 썼으면 where 조건에서도 두 가지 조건을 가지고 와야 돼요. 순서도 동일한데요. 개수뿐만 아니라 두 개면 두 개, 여기도 두 개면 두 개. 순서도 A, B면 얘도 A, B 같아야 돼요. 제가 만약에 favorites를 먼저 쓴다고 하면 맞는 조건이 없기 때문에 아예 결과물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favorites에는 숫자가 있지만 food type 자체에는 텍스트가 있었죠. 맞는 게 없다 보니까 결과물이 0이기 때문에 내가 넣는 column을 넣는 순서조차도 중요하다 입니다. 두 개면 두 개, 세 개면 여기도 세 개, 여기가 네 개면 여기도 네 개, A, B 순서면 여기도 A, B, C 하고 뭐 J 순서면 C, J. 알겠죠? 그래서 실행해 보면 다음과 같이 수행이 되고요.
정답인 거 확인했습니다. 보면은 한식에는 rest id가 1번이고 은돼지 식당 그리고 734, 아까 일식의 230 잘 들어왔네요. Rest info 같은 경우에서 rest name 보시면 일식은 스시사 카우스입니다. 스시를 파는 곳인가 봐요. 이렇게 해서 230 그리고 일식에서 230을 가지고 있는 조건을 묶어줬어요. 그리고 where 조건에서 다중 column을 쓸 거면 괄호로 묶어줘야 됩니다. 제가 만약에 괄호를 이렇게 삭제를 한다면 에러가 떠요. 그러니까 쓸 때 항상 괄호를 써서 조건이 여러 개임을 묶어주어서 clear하게 query문을 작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food type에서 여기서 즐겨찾기 최대값을 구하기 위해 subquery 썼고 그 다음에 in 써가지고 이 테이블과 일치하는 애들을 가지고 와 해서 where 조건을 썼으며 위에 있는 main query문을 써서 조회해달라고 하는 내용물들을 잘 가지고 왔습니다. 네, 여기까지는 우선 정답대로 잘 수행을 했는데 의문이 있을 수 있어요. 지금 일식 같은 경우 230 스시사 카우스를 기억하면서 제가 좀 다른 사고, 다른 접근을 해볼 건데요. 이거는 안 될련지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선 food type이 요구하는 대로 해놨고, 그러니까 정말 subquery 안 하고 그냥 main query로만 하면 안 되나 생각이 들 수 있거든요. 우선 food type 했고, 그 다음에 id, rest id 들어가고 또 rest name 들어가고 그리고 favorites에는 max가 여전히 들어가죠. 네, 눌렀을 때 결과는 나오기는 합니다. 결과는 나오는데 아까 일식은 스시사 카우스였는데 이름이 바뀌어 있죠? 즉, 요렇게 main query로만 하게 되면은 엉뚱한 답이 나온다는 뜻입니다. Food type은 묶여져서 food type대로 나오고 뭐 거기에 맞는 rest id, rest name이 나오는데 이거는 지금 max favorites 요 숫자와 일치하지 않은 값들이 나와요. 즉 233, 230 행에는 스시사 카우스가 나와야 되는데 전혀 다른 raw 행에 있는 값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food type별로 음식 종류별로 즐겨찾기 수 뽑아내주고 거기에 걸맞는 그 행에 걸맞는 종류, 아이디, 식당 이름, 즐겨찾기 수 가지고 와 한 거입니다.
그래서 지금 main query만 했을 때 쓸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할 수 있는데 이럴 경우 엉뚱한 답이 나오니 subquery 먼저 작성하고 그것을 조건으로 달아서 main query에서 구하고자 하는 column명들을 나열하면 된다입니다. 다시 한번 제가 너무 집요하게 <laughs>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subquery에서 두 개 썼으면 두 개, where도 두 개, 그리고 where에서 다중 column 제시할 거면 무조건 괄호 해야 되고, 그리고 순서도 중요하다. 데이터 유형도 같이 일치해야 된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정답 나온 거 확인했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